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생이 어떤 모양, 어떤 모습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마음 깊이 생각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수많은 세월이 흘렀습니다. 인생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그토록 사랑하여 허락해 주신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당부한 너희가 이 동산의 모든 실과는 다 먹되 오직 저 한 나무만은, 저 나무 실과만은 먹지 말라 하시는 그 하나님의 당부의 말씀을 그만 어겨버리고 하나님을 떠났던 인생들이 글쎄요, 얼마나 되었을까요? 수백, 아니 수천 년. 우리가 수를 헤아릴 수도 없는 수많은 세월들, 수많은 세대들, 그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전하고 전하고 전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수많은 세월이 다 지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땅에 오신 우리 주님께서 주님이 친히 불러주신 그 제자들과 함께 삼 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다 보내고 이제는 정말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어서 하나님이 말씀에 예언하시고 작정하신 대로 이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고 죽음을 당하시는 그 밤까지 왔는데도 그렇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간절한 마음, 간절한 심정을 그들에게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시고 부어주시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기를 원하셨는데도 여러분, 그 순간까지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완악하고 얼마나 어리석고 미련하고 얼마나 강팍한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을 떠났던 그 인생이 지금 이 순간까지 변한 것이 하나도 없어요.
변한 것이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오늘 이 누가복음 이십이 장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그 정령 죽으리라고 하시는 경고의 말씀, 그 불같은 불순종의 늪으로 뛰어드는 그 인생, 그 인생의 모습을 우리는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서 그대로 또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죠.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가깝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 유월절과 무교절을 정하실 때 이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친히 당신의 피를 뿌려 당신의 생명을 내어줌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백성을 다시 구원하리라. 나를 떠난 이 백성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고 이들을 다시 내게로 내게로 불러오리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날이 다가온 것입니다. 그런데 인생들의 모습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고 하나님의 뜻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한다고 하는 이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책으로 죽일고 연구했다 그럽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이 율법의 말씀으로 가르친 인생의 결과가 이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자기를 사랑하여 자기를 위해 오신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죽일고, 이것이 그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제는 예수님이 불러주신 어찌했든 여러분, 이 타락한 세상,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 가운데 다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불러주신 그 열두 제자들, 성경에는 그 열두 제자의 모든 행적을 다 기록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들의 모습을 대표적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성경의 기록입니다. 열둘 중에 하나인 가롯이나 부르는 유다라 그랬어요. 비록 유다를 얘기하지만 여러분, 사실은 그 열두 제자의 모습을 대표로 우리들에게 사실은 보여주는 것이지요. 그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갔다 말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인생, 아담과 하와 중에 둘 중에 하나인 하와에게 마귀가 들어갔다 하는 말과 똑같은 표현이죠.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공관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책을 의논했습니다. 이 마귀의 세력, 이 사탄의 세력과 함께 방책을 연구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와가 그 뱀의 말을 들으면서 그 말과 함께 말을 섞으면서 정말 그 죄악의 어둠 속으로 들어가고 말았던 그 모습을 우리는 여기서 다시 보는 것입니다. 저희가 기뻐했다 합니다. 돈을 주기로 언약을 했습니다. 유다가 허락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와가 그 마귀의 뱀의 말을 듣고 그 선악과를 따 먹고야 마는 그 모습을 여러분, 지금 이 예수님의 제자를 통해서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그 에덴 동산, 그 옛날에 그 어리석고 미련했던, 정말 그 안타까웠던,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그 일이 지금 수천 년이 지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까지 오셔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모든 뜻을 가르치시고 하나님의 경륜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부어주신 그 순간까지 인생은 하나도 변한 것이 없다 하는 거죠. 우리는요, 이렇게 한평생을 하나님을 믿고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내가 이렇게 교회에 몸을 담고 살면 우리 마음속에 누구나 할 것 없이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이렇게 교회 다니고 내가 예배 드리고 신앙생활하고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 섬기면서 살아왔으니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좀 낫지 않겠나? 내가 성도가 아닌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닌가? 우리는 이렇게 스스로 생각합니다마는 죄송하지만 우리 인생은 모습, 아무리 그래도 인생은 변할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똑같은 죄인이에요. 똑같은 죄인이에요. 정말 이 모습을 보면요, 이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 그리고 예수님 앞에 부르심을 받고 예수님 앞에 사도로 세우심을 받은 자들이에요. 이들의 모습 똑같잖아요.
전혀 다른 것이 없어요. 똑같은 죄인이에요. 어찌 보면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인생보다도 하나님을 알면서, 예수님을 알면서도 그 하나님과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또 배반하는 인생의 모습, 우리가 비교해서 생각해 보면 누가 더 악할까요? 오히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보다 예수님을 너무 잘 알면서 하나님을 너무 잘 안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죽이려고 하고 하나님이 오신 것 자체 깨닫지도 못하고, 아니 예수님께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아 사도가 되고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과 삼 년을 동거동락하면서 살았던 그 제자가 결국 마지막에 하는 이런 그 예수님을 죽이기로 서로 약속을 하고 돈을 받고, 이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런 우리 인생이 난들, 여러분인들, 우리가 지금까지 한평생을 신앙생활 했다고 해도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이 나아졌을까요? 아마 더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하고 여전히 내가 하나님의 심정을 알기보다는 그 알량한 믿음 때문에 하나님을 내가 좀 더 안다고 하는 그 생각으로 더 교만한 것 밖에는 나타낼 것이 없는 우리의 모습, 그 모습을 우리는 여기서 보는 것입니다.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일이 이른지라. 이건 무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세상에 당신의 아들을 죽이기로 한 그날을, 아마도 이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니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유월절이고 무교절 날이고 다 취소다, 아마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이런 인생들을 위해서 아무리 하나님께서 내가 내 아들을 양으로 잡아서 이들의 죄를 용서하리라고 뜻을 정하시고 계획하셨지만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렇게 모질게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생을 위해서 하나님이 왜 당신의 아들을 죽이시려 하겠어요? 그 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대로 갑니다. 하나님의 때.
당신의 아들을 죽여야 하는 그 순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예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이게 무슨 말이죠? 나의 생명을 너희를 위하여 주게 하라. 그 말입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 날을 기다리고 기다렸단다. 내가 이 날을 고대하고 고대했단다. 내가 다시는 이 유월절 포도주를 하늘나라에서 마시기 전까지는 내가 마시지 아니하리라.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오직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우리 주님께서 마지막 이루시고자 하는 그 주님의 간절한 소원이 바로 이 죄인을 위해서, 이 악한, 이 미련한 이 제자들을 위해서 당신의 살과 당신의 피를 쏟아 부어주는 이것이 주님의 목적이요, 주님의 소원이요. 지금 이 순간에도 내가 이 날을 위해서, 내가 하늘에서 이것을 마시기 전까지는 이 땅에서 내가 마시지 아니하리라. 이것이 마지막이요. 내가 나의 생명, 나의 피를 쏟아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다 이룰 것이라고, 모든 것을 다 끝나게 하겠다고. 우리 주님은 다시 다시 마시고 다시 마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해 보십시오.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주님께서 당신의 모든 것을 다 부어주셨어요. 이제는 끝내겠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내가 다 이루었다 하시는 말씀, It was finished 하시는 그 말씀, 바로 그 의미가 바로 이 말씀인 것이죠. 또 다시 말합니다. 십팔 절 말씀에 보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우리 주님께서 모든 죄악, 인생의 모든 이 죄의 고리를 다 끊어버리시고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지요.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우리 주님은 이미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계획하시고 뜻하시는 그 뜻을 따라 주님은 가지만, 안타깝게도 그 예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을 넘겨주는 그 인생, 그 가롯 유다를 너무 불쌍히 여기시면서 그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은 가롯 유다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마지막은 이 가롯 유다뿐만 아니라 베드로가 정말 죽는 데까지 함께 가겠다고 호언장담했던 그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맹세하며 부인하고 저주하면서 부인하는 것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유다도 베드로도, 그 말은 모든 제자들이 다 우리 주님 앞에 똑같은 모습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종교적인 행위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어요. 우리가 평생 내가 하나님을 섬겼다고요? 평생 교회를 다녔다고요? 평생 기도하며 살았다고요? 평생 주를 위하여 일하며 살았다고요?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은 그 어떤 종교적인 행위나 그 어떤 종교적인 지도자나 그 어떤 예수님 앞에 택함을 받은 제자들마저도 자신의 종교적인 행위로, 자기의 열심으로, 자기의 노력으로, 자기의 공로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결국에 내놓을 수 있는 것은 나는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나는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이에요 하는 그 베드로가 우리 주님을 부인했던 그 가슴 아픈 고백이 사실은 우리도 별 수 없는 우리의 고백이 되고 마는 것이지. 우리 주님은 이런 인생을 향해서 말씀합니다. 오직, 오직 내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나의 살과 나의 피를 먹고 마시는 자, 너희를 향한 이 하나님의 사랑을 진실로 아는 자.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사랑이야말로 죽음을 이기는 것이다 말씀하죠. 오늘 아침에도 내 마음속에 그 어떤 것보다 진실로 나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가? 나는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는가? 정말 나는 주님 앞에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가? 그 무엇보다 내 심령 속에 있는 주를 향한 사랑, 나를 위해 그 살과 피를 부어주신 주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이 내게도 있는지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주님, 나의 심령 속에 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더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고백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네가 나를 정녕 다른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느냐 물으셨던 우리 주님의 당부가 우리들을 향한 주님의 음성으로 들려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모습, 우리 인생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때로는 내가, 내가 주님을 위해서 지금까지 쌓아 올렸던 나의 신앙의 그 행위와 경력을 가지고 내 스스로 나는 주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겠지, 나는 주님께 나갈 수 있겠지 생각할 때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주님, 얼마나 우리가 주님 앞에 악하고 미련한 인생인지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진실로 내 마음속에 나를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처럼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지, 정말 나는 우리 주님만이 나의 영원한 신랑임을 고백하고 있는지, 그렇게 살고 있는지, 그렇게 순종하고 있는지, 그렇게 주님의 사랑에 붙들려 살아가는 인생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리고 소원하는 오늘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